한편 TRUMP 대통령이 여성 참정권 운동의 상징인 수전 비 앤서니를 사면한다고 밝혀 이 대선을 앞두고 보수층 백인 결집에 이어 이번엔 국내 여성들 표심 잡기에 들어갔습니다. 수전 비 앤서니는 지난 십구 세기 말 미국의 사회개혁과 여성 참정권을 위해 활동했던 여성 운동가입니다. 여성 참정권이 보장되지 않았던 천팔백칠십이 년 고향인 뉴욕주 로체스터에서 불법으로 투표한 혐의로 체포돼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요. 당시 그녀는 벌금 백 달러라는 고액의 벌금 납부를 거부했고, 하지만 당국의 추가적인 조치는 없었다고 합니다. 이후 연방의회는 천구백십구 년 성별에 따른 투표권 차별을 금지한 수정헌법 십구 조를 통과시켰습니다. 이처럼 여성 참정권을 명문화한 수정헌법 십구 조 비준 백 주년 행사에 참석한 TRUMP 대통령은 완전하고 완벽한 사면을 위해 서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TRUMP 대통령이 열다섯 개 주 경합주인 격전지 이 대도시 주변 교외 지역에서 백인 여성 유권자 지지율이 밀린다는 지적을 받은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백인 보수층 결집으로 주요 경합주에서 조 바이든을 어느 정도 따라잡은 TRUMP 대통령, 이젠 백인 여성 유권자 표심 모으기에 들어간 듯 보여집니다. 네, 그렇다면 왜 유독 TRUMP 대통령이 백인 보수층 결집에 이어 이제 백인 여성들의 유권자 표심 모으기에 들어갔을까요? 바로 올해 대선은 유달리 백인 대 비백인 이렇게 나뉘고 있는 양상입니다. 바로 상당수의 엄마들이 오는 십일월 대선의 키워드로 떠올랐기 때문인데요. 바로 코로나 나인틴으로 인한 자녀 돌봄이 장기화되면서 TRUMP 대통령에 반대하는 공동전선을 여성들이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뉴욕타임즈의 보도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교육에 열성적인 사커맘을 공략했던 빌 클린턴 전 대통령, 그리고 구일일 테러 이후 시큐리티 맘의 지지를 받아 이천사 년 재선에 성공했던 조지 더블유 부시 전 대통령 때처럼 이천이십 년 올해 대선에서는 레이지 맘, 즉 분노한 엄마들의 표심이 중요해졌다는 보도입니다. 현재 분노한 엄마들인 레이지 맘의 활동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유월 카이저 재단 여론조사만 보아도 최근 이 년 동안 아이를 키우는 여성들이 시위에 참여한 비율만 해도 남성의 두 배에 달했습니다. 여기에 올해는 특히 흑인 조지 플로이드의 사망으로 촉발된 인종차별 반대 시위에 엄마들의 참여가 높아졌고, 또한 코로나 나인틴의 부실 대처에 따라 아이들의 등교 방침에 혼란이 빚어지면서 엄마들의 분노는 더 커졌다는 것입니다. 이에 지금 온라인상에는 분노한 엄마들, 즉 레이지맘들이 정치활동을 조직한 그룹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공영방송 엔피알의 여론조사를 보면 전업주부의 육십육 퍼센트가 TRUMP 대통령 행보에 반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뉴욕타임스는 주로 민주당 지지 여성들이 내오던 교육 돌봄에 대한 그 목소리가 이젠 초당적 이슈가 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여성들도 이처럼 TRUMP 대통령을 반대하는 여성들과 또 TRUMP 대통령을 지지하는 주로 백인 여성들 이렇게 갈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이천이십 년 대통령 선거는 민주당의 조 바이든과 공화당 TRUMP 대통령 중 한 명을 지지하는 것이 아닌 TRUMP 대통령을 지지하느냐 아니면 TRUMP 대통령을 반대하느냐의 관건이 돼버린 선거로 치러질 가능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가요? 어제 민주당 전당대회에서조차 여성 유권자들의 결집을 호소한 미셸 오바마. 하지만 TRUMP 대통령도 바로 오늘 미셸 오바마의 자신을 겨냥한 연설에 대해 자신이 백악관에 입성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오바마 전 대통령 때문이라며 꼬집었습니다. 바로 민주당의 여성 유권자 결집에 헤집고 들어간 오늘이었습니다.